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에는 이상하게 마음이 더 아프고 삶이 무거워집니다. 왜 운이 좋아지기 전인데 고통이 먼저 찾아올까요? 첫째, 낡은 것들이 먼저 무너져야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 다른 관계, 의미 없는 직장, 버티기만 하던 일들이 하나씩 사라지면서 상실감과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건 불행이 아니라 자리를 비우는 과정입니다. 둘째, 마음이 단단해지는 시간입니다. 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머뭅니다. 그래서 삶은 질문합니다. 정말로 바꿀 준비가 되어 있는지, 견딜 수 있는 힘이 있는지를. 셋째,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관계가 정리되고 조용한 시간이 많아지면서 비로소 내 마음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고요 속에서 운의 방향도 함께 바뀝니다. 넷째, 과거의 나를 떠나보내는 통증입니다. 익숙했던 것들을 내려놓는 순간 빈 공간이 생기고 그 공허함이 바로 아픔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대운이 오기 전의 고통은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나로 바뀌기 직전의 성장통입니다. 지금 힘들다면 끝이 아니라 변하는 중일지도 모릅니다.